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연일 굉장히 무더운 날씨죠. 오늘이 아마 제일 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지금이 오후 7시거든요. 그러니까는 해가 많이 졌죠. 지금 기온이 34도예요. 아침부터 계속 30도 이상을 웃돌고 있으니까는 이 식물들도 땡볕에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 저도 이제 <laughs> 이렇게 바위솔들을 보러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잘 견디고 있는 바위솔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처럼 바위솔들이 다 잘 견디냐? 그렇지 못합니다. 장마에 또 폭염에 이렇게 녹고 간 바위솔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여기에 있는 이 바위솔들은 그래도 조금 품위를 <laughs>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리는 이 세덤류 오색 기린초입니다. 오색 기린초는 비교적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색깔도 곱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바위솔들이요, 지역 바위솔들은 상당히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내줍니다. 어미가 가운데 떡 버티고 있고요. 가장자리는 자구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건 강화 좀 바위솔인데요. 여기에 있는 거 말고도 또 다른 쪽에도 많이 있는데 그쪽을 가려고 하니까 수해 현장을 돌아보는 것 같아요. 검게 이렇게 녹아버린 바위솔들이 많아서 그쪽으로는 못 가고 지금 여기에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 바위솔들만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캥거루는요, 작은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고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 그 다음 여기 아이핀이라는 그 바위솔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작은 이렇게 자구들은 떼서 조금 넓게 살게 해줘야 되는데 아직 그리 못했지만은 그래도 잘 버티고 있네요. 여기 항아리에 여기 능견, 그 다음에 여기 피핀 바위솔 잘 있고요. 윗부분에는 여기 강화 좀바위솔도 있고요. 여기는 포천 좀바위솔 같아요. 그런데 색감도 들고 지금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아, 벌써 이렇게 꽃대를 올렸어요. 그 다음 여기는 정선 좀바위솔인데요. 이 좀 하면은 이 크기들이 작은 거를 의미해요. 이런 것들이 이제 바위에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많이 군락을 이루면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이거는 정선좀, 여기는 대진좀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원래 포트에 <laughs> 두 개 정도 있었는데 하나가 가고 이렇게 남았어요. 그 다음 여기는 제가 좀 보고요. 아, 이거는 포두. 아, 지역이 포두 이렇게 좀바위솔로 되어 있는데 제가 포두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냥 포두 좀바위솔로 지금 알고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주 좀바위솔, 제주 좀바위솔. 그 다음에 이쪽은 보령 좀바위솔. 제주하고 보령을 제가 합식을 해놨습니다. 갈색이죠. 그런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제가 저희 집에서 기르고 있는 적와송인데요. 와, 이렇게 큽니다. 이거는 좀이 아니죠. 적와송인데 여기 생장점 부근에서 조금 이렇게 많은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꽃대를 올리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꽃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쪽에서는 이렇게 많은 자구가 다글다글 올라왔습니다. 신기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오대산 좀바위솔. 지금 색감들이 이렇게 들어가지고서 좀 예뻐 보여요. 오대산 좀바위솔도 꽃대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물도 이렇게 이쁘게 들고요. 그 다음 이거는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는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잘 자라주고 있고요. 소백산 좀바위솔. 소백산 좀바위솔도 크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를 올리면요, 대부분은 다 이렇게 자구들 남겨놓고 가더라고요. 그 다음 여기 제가 이렇게 소분을 해놨는데요. 아우, 색감 너무 이쁘죠? 아주 이뻐요. 이런 게 제가 연상을 해봅니다. 산 위에 또는 바닷가 바위 위에 이런 것들이 군락으로 있으면 얼마나 이쁠까. 그 다음 아우, 여기는 굉장히 까만 빛을 보이는 먹바위솔입니다. 먹바위솔이고요. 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모주는 큰데 이게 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저희 집 와송들을 제가 소분을 해서 놨습니다.
아, 이거하고 비교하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이거는 저희 집 이 좀이 아닌 것들은 이렇게 큽니다. 그 다음, 야, 이것도 색감 아주 오묘합니다. 부안 좀바위솔인데요. 꽃대를 올리긴 했으나 꽃대 올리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색감이 아주 오묘해요. 민트색이었는데 가장자리가 이렇게 골드처럼 반짝반짝 이쁜 모습이고요. 그 다음 이거는 퉁퉁마디, 이게 노란 꽃을 또 피워주더라고요. 그 다음 이게 지금 부안 좀바위솔인데요. 제가 이쪽에 소분을 해놨습니다. 부안 좀바위솔. 한 곳에 밀식이 되어 있으니까 좀 복잡해서 이 오른쪽 곳은 청와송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이 적와송은요, 식용이 가능합니다. 식용이 가능한 적와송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청와송은 아마 식용은 안 하고 저는 지금 이렇게 화초용으로 지금 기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꽃대로 올렸는데 봄에 드렸는데 벌써 이렇게 꽃대로 올렸는데 올 때도 로제트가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모주가 하나로 왔어요. 네, 잘 길러놨죠. <laughs> 사량도 좀바위솔입니다. 이게 또 꽃대로 올리면 가게 되는데 좀 걱정입니다. 여기도 아우 골드 빛깔이 아주 그냥 반짝반짝 윤이 나는데요. 너무 이쁘죠. 그 다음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먹와송이 이렇게 또 튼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 흑광의 비름 보여드릴게요. 그럼 흑광의 비름하고 그냥 세잎광의 비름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면은 흑광의 비름은 이파리가 이렇게 좀 거무스름합니다. 줄기는 새빨갛고요. 지금 꽃을 이렇게 맺고 있어요. 꽃은 피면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하고. 그 다음 야, 여기는 포천 좀바위솔. 좀 아까 작다고 그랬죠. 이쪽은 설악 좀바위솔 기와에 심어놨는데 이것도 잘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색감 너무 오묘하죠. 아, 이쁘죠. 단풍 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는 울산 해변바위솔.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고요. 그 다음 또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진주바위솔인데요. 원래 이렇게 빨갛지 않았는데 꽃대를 올리면서 이렇게 빨개졌어요. 그래서 요거만 제가 이렇게 작은 분에다가 하나를 심어 놨습니다. 진주바위솔이 있나 하면은 그 다음에 이거는 포천바위솔입니다. 먼저 보여드린 거는 포천 좀바위솔이고 이거는 포천바위솔인데 색감 아주 곱죠. 이거는 지금 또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쁜 바위솔, 지역 바위솔이죠. 그 다음 이거는 아까 그 부안 좀바위솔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레인보우 와송입니다. 무지개 와송이죠. 이 주변은 조금 색감이 이렇게 다릅니다. 제가 소분해 놨어요. 그 다음 이거는 황금 세덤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거는 그레이스라는 바위솔인데 아우 이것도 잘 버티고 무너지지 않고 잘 지키고 있어요. 자리를. 그레이스, 우아하다는 뜻이죠. 우아하게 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엉이 바위솔도요. 아유 조그만 해도 아주 야무지게 단단하게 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건너오면은요, 강화 좀바위솔, 이것도 아주 색감이 붉게 물들어갑니다. 강화 좀바위솔. 그 다음 이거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연화바위솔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직은 꽃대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꽃대 올린 것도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것들은 꽃대를 올리지 않았어요. 그 다음 오색 기린초, 제가 이쪽에다도 따로 기르고 있는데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바위솔, 지역 바위솔, 그 다음에 세덤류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많이 물러서 간 것들이 많아요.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 이 바위솔들이 귀여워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